안녕하십니까, 낭만붕어입니다. 음, 캠핑솔루션에서 전면 풀커버가 출시가 됐습니다. 이게 그 전면 풀커버는 어, 우천시에, 우천시에 그 전방에서 들이치는 그 빗물을 피하기 위해서 일단은 제작이 된 건데, 어, 제가 어제 그제 이걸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보니까, 어, 우천시 뿐만 아니고, 어, 그동안 우리가 사용했던 그 전면 햇볕 가리개, 햇볕 가리개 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요즘처럼 날씨가 좀 더울 때 전면 풀커버를 하고, 어, 텐트 안에서 이 휴식을 취할 때도, 어, 덥지 않게 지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 이 전면 풀커버를 하시면은 뭐 우천시 뿐만 아니고, 그리고 이제 평상시에 뭐 바람을 막는다든지 뭐 그럴 때도 다용도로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오늘은 이 전면 풀커버 설치하는, 어, 방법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라이를 거든 상태에서 이 전면 풀커버를 설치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풀커버를 보시면은 상단에 이렇게 벨크로 테이프가 세 개가 있고요. 이 안쪽에도 똑같이 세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좌우측에, 어, 폴대에다 고정하는 고리가 세 개씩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어, 처음부터 이 벨크로 테이프를 안 붙이셔도 되고요. 일단은, 어, 처마에다 걸은 다음에 맨 위쪽 텐트의 관절 바로 아래쪽에다가 상단을 먼저 고정시키신 다음에요. 자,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요 벨크로 테이프 정중앙에 올 수 있도록 이렇게 붙이시면 됩니다. 이렇게 열으시면은 보여요. 자, 그리고 가운데 부분은 텐트 폴대를 고정하는 레바 쪽에다가, 레바 쪽에다가 이렇게 걸어 주시면 되고요. 아래쪽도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전면 풀커버가 일단은 설치가 된 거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처마를 들었다 놨다 할 수가 있어요. 아랫부분이 유동이 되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쪽에 양쪽에 웨빙 끈이 있어 가지고, 어, 이걸로 텐션을 조절하시면 돼요. 어느 정도 하실지 조절하시면 되고, 다시 후라이를 다시 씌웁니다. 후라이 씌우실 때도 이 벨크로 테이프 가지고 고정하시면 됩니다. 각 위치에 맞게끔 고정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후라이 고정시켜야 되겠죠? 자, 그리고 풀 커버 아래쪽에 보면은 고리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텐트의 적당한 곳에다가 이렇게 걸어 주시면은 됩니다. 이렇게 걸어 주시면은, 자, 이제 풀 커버가 완성이 됐죠. 정말로 비 많이 오거나 이렇게 할 때 이거 해 놓으시면은 좋습니다. 그 아파트에, 우리 아파트 계약하실 때 베란다 확장할지 안 할 건지 이거 계약하시잖아요. 그리고 베란다에다가 아파트 베란다에 사시를 하느냐 아니냐 딱 그 차이예요. 그리고 여기를 한번 이렇게 열어보시면은 텐트 앞문과 그리고 텐트 사이에 공간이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공간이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을 좀 나름대로 굉장히 좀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고요. 제가 안에 들어가서 한번 앉아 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텐트에서 의자를 사용합니다. 의자를 사용하는데, 자, 이 상태에서 자, 이렇게 쓰시면은 이글루처럼, 이글루처럼 뭐 바람이나 비를 피하실 때 이렇게 하시면은 되게 이제 좀 좋은 포지션 되고요. 그리고 이걸 다시 위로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보시면은 이 풀 커버를 접을 삼 단계로 접을 수가 있게끔 이렇게 고리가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그 햇볕에 비치는 각도에 따라서 각도에 따라서 삼 단계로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것도 한번 제가 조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접으실 때는 어, 처음부터 막 대충 말지 마시고요. 양쪽 사이드에 이렇게 접어서 잘 말으셔야 돼요. 잘 말으셔서 하시면은 그 낚시하는 내내 되게 편합니다. 예, 또 풀리지 않고요. 그렇게 하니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양쪽 끝을 접어서 이렇게 잘 말으시면 됩니다. 이쪽 말고 마는 게 처음에는 조금 불편할 수도 있어요. 근데 한번 해 놓으시면은 되게 편안하니까. 자, 이게, 이게 일 단계입니다. 일 단계고, 자, 그 다음에 한 번 더 올려서, 자, 여기까지가 이 단계가 지금 현재 말려 있는 상태고요. 자, 나머지 삼 단계. 낚시하시다 보면 뭐 해가 항상 고정되어 있는 건 아니니까. 자, 요게 지금 가장 높은 상태고요. 요 정도면은 낚시하면서 그 햇볕에 얼굴 그을리는 일은 별로 없으실 거예요. 자, 요게 일 단계고요. 자, 여기서 이것만 이렇게 풀으시면은 바로 이 단계로 내려오죠. 이 단계 커버. 자, 이 정도면은 뭐 좌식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렇게 많이 쓰실 것 같아요. 좌식하실 분들은. 그다음에 마지막 삼 단계까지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가장 많이 내려온 거고요. 이제 더 내리면은 더, 더, 더 내리면은 이제 완벽하게 저기 되겠죠. 그리고 이제 뭐 주무실 때도 뭐 한 요 정도만 해놓고 주무시면은, 주무시고 이 안쪽 문 조금만 올려서 이렇게 주무시면은 뭐 한겨울철에 웬만한 한기, 앞에서 불어오는 바람이나 이런 부분들도 좀 막아주고 공기도 좀 통하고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자, 밑에까지 다시 한번 다 내려보겠습니다. 됐죠? 다시 올려볼게요.
끝에를 한번 접어서 살짝 사선으로 접어서 감으시는 게 좋아요. 다시 이 단계로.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같은 경우는 이 자대가 천팔백 자대고요. 지금 텐트는 천오백 텐트입니다. 그래서 이 천팔백 자대에다가 천오백 텐트를 뒤쪽으로 밀어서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앞에 공간이 남고 앞에 또 앞상판 공간이 있어서 앞에를 되게 이제 효율적으로 되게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어, 이렇게 낚시를 하다 보면은, 어, 양쪽 사이드에 이것 때문에 그 좌우측에 찌가 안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어, 텐트 받으시면 이렇게 S자 고리가 있습니다. S자 고리가 있는데 요거를 이제 적당한 길이로 양쪽에다가 이렇게 그 고리를 묶어 주시고요. 그 원래는 그 이 앞가리 앞 전면 풀커버를 하기 전에, 나오기 전에 이렇게 좌우측 걸어 가지고, 어, 양쪽에 찌를 볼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만들어 놨는데 지금 이 전면 풀커버가 있으면은 요걸 사용하기가 어려우니까, 어, 여기에다가, 어, 이거를 걸어 가지고요. 이 안쪽에 보시면은 랜턴 걸이가 있어요. 랜턴 걸이에다가 이렇게 해 놓으시면은 됩니다. 자, 걸어서 낚시를 하다 보면은 좌우측에 거의 한 백팔십 도 가까이 찌를 붙여 놓는 경우 있잖아요. 그래도 이렇게 해 놓으시면 찌가 잘 보입니다. 좌우측에 찌를 다 볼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사용하시고, 이거는 뭐 텐트 안에 뭐 조그마한 주머니에다가 그냥 항상 넣어 놓으세요. 잊어먹으니까. 자, 여기까지 해서 전면 풀커버 설치 영상을 마칠 건데요. 어, 전면 풀커버를 하시면은, 어, 요렇게 그 아파트 베란다 확장하듯이 만약에 천오백 텐트를 가지고 계시면은 천팔백 텐트처럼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천팔백 텐트를 가지고 계신다면은 이천백 텐트, 가지고 있는 것과 이제 같은 효과를 누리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천 텐트라면은 어마어마하죠. 이천삼백까지 확장해서 쓰실 수 있는, 예, 그런 그 게 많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뭐 가끔 비 오거나 이렇게 하면은 떡밥 그릇 같은 경우도 놓을 데가 없잖아요. 비 오거나 이러면은 어, 그럴 때 이제 텐트 안에 놓거나 이럴 때, 이러는데, 요럴 때는 뭐 떡밥 그릇 때 이런 데다 놓으면은 뭐 그렇게 뭐 비 맞힐 일도 없고 다른 소품들도 어, 좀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전면 풀커버 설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뭐라 그러냐, 이걸? 여기를 뭐라 그래? 모르지. 응.
뭐라 그래요?
어.
한 단계로.
어. 금방 이거는 빼자. 이거 안 좋다, 별로. 그지? <laughs> 어, 전면 좌우측에, 어, 넓게 좌우측에 그 뭐라 그러지?
갖고 사는 것 같잖아.
<laughs> 자, 여기까지 해서, 어,
뭐 본래
그러니까 이제 전면 풀커버 설치 영상을 마칠 건데요. 어, 전면 풀, 풀커버를, 어,
다시.